안녕하십니까. 살가운 방송 이지향의 상가문학 9회입니다. 어제 제 방송의 애청자이신 연희 씨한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내용인즉슨 1회부터 7회까지를 쭉 봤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8회가 안 올라와서 혹시 뭐 집안에 무슨 일이 있나 아프지는 않은가 걱정했다는 거예요. 너무나 고마운 말이죠. 그리고 원고를 너무 보지 말고 얼굴을 좀 보여달라 그런 주문을 하셨고요. 또 김소월, 박인환, 유시아 시인의 시를 좀 소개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심과 격려를 받으면 일하는 사람으로서 기가 살죠. 그리고 뭐 엔돌핀이 도니까 그 일하는 자체가 즐겁고 더 열심히 해야지 이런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애청자와 제가 함께 살가운 방송을 만들어 갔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몸에 좋은 방송이 되지 않겠습니까? 연희 씨 참 고맙습니다. 자, 소개합니다. 개여울 김소월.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홀로이 개여울에 주저앉아서 파릇한 풀포기가 돋아나오고 잔물은 봄바람에 해적일 때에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시던 그러한 약속이 있었겠지요. 날마다 개여울에 나와 앉아서 하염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가도 아주 가지는 않노라심은 굳이 잊지 말라는 부탁인지요. 풀따기 김소월. 우리 집 뒷산에는 풀이 푸르고 숲 사이의 시냇물 모래바닥은 파란 풀 그림자 떠서 흘러요. 그리운 우리님은 어디 계신고 날마다 피어나는 우리님 생각. 날마다 뒷산에 홀로 앉아서 날마다 풀을 따서 물에 던져요. 흘러가는 시냇물의 물에 흘러서 내어 던진 풀잎은 옅게 떠갈제 물살이 해적해적 품을 헤쳐요. 그리운 우리님은 어디 계신고 가엾은 이내 속을 둘 곳 없어서 날마다 풀을 따서 물에 던지고 흘러가는 잎이나 말해보아요.
참 동시 같은 아름다운 시입니다. 입추 유치환. 이제 가을은 먼 콩밭잠에 오다. 콩밭 너머 하늘이 한 걸음 물러 푸르르고 푸른 콩잎이 어쩌지 못할 노란 바람이 일다. 쨍이 한 마리 바람에 흘러 흘러 지붕 너머로 가고 땅의 그림자 모두 다소 곤히 근심 어리이다. 밤이면 슬기로운 제비의 하마 치울 꿈자리. 내 맘에 스미고 내 마음 이미 모든 것을 잃을 예비되었노라. 가을은 이제 먼 콩밭잠에 오다. 행복 유치환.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뵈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행기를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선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에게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부끼어 세상의 더욱더 의지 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 망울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운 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유시화. 물속에는 물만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는 하늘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내 안에는 나만이 있는 것이 아니다. 내 안에 있는 이여, 내 안에서 나를 흔드는 이여, 물처럼 하늘처럼 내 깊은 곳 흘러서 은밀한 내 꿈과 만나는 이여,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민들레 유시화. 민들레 풀씨처럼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게 그렇게 세상의 강을 건널 수는 없을까? 민들레가 나에게 가르쳐 주었네. 슬프면 때로 슬피 울라고. 그러면 민들레 풀씨처럼 가벼워진다고. 슬픔은 왜 저만치 떨어져서 바라보면 슬프지 않은 것일까? 민들레 풀씨처럼 얼마만큼의 거리를 갖고 그렇게 세상 위를 떠다닐 수는 없을까? 민들레가 나에게 가르쳐 주었네. 슬프면 때로 슬피 울라고. 그러면 민들레 풀씨처럼 가벼워진다고. 중간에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탤런트 김애경 씨의 조언도 너무 고맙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원 생활을 남편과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제가 시청했거든요. 그렇게 즐겁게 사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더욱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가 가장 애송하는 시입니다. 김명수 버섯입니다. 숲 너머 저편 밝은 세상은 환한 꽃도 활짝 핀 햇살 속인데 어두운 골짜기 습지로 가면 남몰래 돋아나는 울음을 보내. 꽃 한번 피워보랴 씨 한번 맺어보랴 인적 없는 습한 땅에 홀씨로 돋아 누구 위한 끝모를 상사이더냐. 내 무선 그리움 그리 많길래 큰 눈물 비온 뒤에 벌겋게 돋았느냐. 오늘의 잡설은 허벅지 미학입니다. 제가 처녀 시절에 겪은 황당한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우리 집에 난데없이 짜장면이 배달되었습니다. 그때 마침 제가 부모님께 요구하는 요구 조건이 있었어요. 근데 부모님은 그 요구 조건을 들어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화가 나서 단식 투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전날 하루 종일 굶고 그날도 아침을 굶고 점심시간이 됐는데 짜장면이 배달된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누가 보냈는지 이름도 나이도 성도 모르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냥 두면 짜장면도 부를 것 같고 저도 배가 고픈 그 시간에 마침 음식이 배달되었길래 제 아랫동생하고 짜장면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렇게 짜장면을 맛있게 먹고 며칠이 지나 대문 밑에 분홍 사인지에 예쁜 글씨로 쓴 편지 한 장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읽어보니까 그 내용이 자기는 자기가 짜장면 배달한 사람이다. 그리고 자기는 오래전부터 이양을 좋아했다. 그래서 이양을 좋아한 그 이유가 허벅지에 반했다는 겁니다. <laughs> 아니, 얼굴도 아니고 허벅지라니. 내용이 너무 황당해서 전날 공짜로 얻어먹은 짜장면 가닥이 막 일어서면서 튀어나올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잠시 여름날에 우와 같은 사건이 지나가고 얼마 전에 허벅지에 대한 기사를 읽었습니다. 그 허벅지는 우리 몸의 연소통 구실을 하기 때문에 튼실할수록 아주 좋다는 겁니다. 그 남보다 우람한 허벅지를 가져서 항상 불만이 많았는데 그런 기사를 읽고 나니 짜장면 그 사람이 혜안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웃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콤플렉스다 싶은 부분이 경쟁력이 된다는 그런 역설이 통쾌한 구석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작은 캔버스에 기가 막힌 색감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그런 색감을 연출하시고 즐겨보세요. 이렇게요. 짠! 얼마 전에 제 기사 내용 매니큐어에 대해서 들으셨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